요즘에 저희 병원에 잠자리 시 약간 헐거워진 느낌이나 또 그로 인해서 떨어진 성감 때문에 상담하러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백부인TV의 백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컨텐츠는 질축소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시술은 과거에는 거의 다 이제 수술적인 방법으로 이루어졌고, 지금은 또 여러 가지 시술적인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 수술과 시술적인 방법에 대해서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 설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과거에 한 15년, 20년 전에는 대부분 이 시술을 원하시는 분들은 수술적인 방법밖에 선택할 수가 없었어요. 본인이 약간 반영구적인 어떤 그런 질축소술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도 현재 수술적인 방법을 저희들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술과 시술의 차이는 제가 봤을 때는 일상생활이 바로 복귀가 되느냐 안 되느냐, 그 다음에 마취가 필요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술적인 방법은 필러라는 걸 갖다가 하는데, 그 말 그대로 얼굴에 성형하시는 분들 이제 주름이라든지 이제 주사로 메꿔주는 필러 주사를 놓게 되는데, 그 처진 질 후벽에 일정량의 필러를 주입을 해서 늘어난 부분이라든지 탄력이 떨어진 부분들을 보충을 해줍니다. 근데 제가 이런 시술을 많이 해보면 단기간에 어떤 굉장히 만족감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장점이 많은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엉덩이 주사 정도 맞을 거 참을 수 있는 분이면 누구나 다 시술을 간단하게 하고 일상생활 복귀 가능하고, 그 나머지는 이제 초음파라든지 레이저 같은 장비들이 요즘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은 갈수록 장비가 발달이 되면서 굉장히 좋은 장비도 많이 나오는데, 지금은 저희 병원도 한 3가지 정도 장비를 쓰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하다 보니 장비에 대해서 약간 장단점이 있고, 또 이제 결과물이 굉장히 좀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나오는 장비도 있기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이제 상담을 통해서 선택을 해야 되고, 먼저 뭐 쁘띠 레이저 같은 그거는 이제 질점막에 레이저를 쏘아서 질주름이라든지 두께라든지 성감을 향상시켜주는 어떤 그런 장비가 있습니다. 이 시술도 마찬가지로 한 30분 내에 시술이 끝나기 때문에 바로 일상생활 복귀가 가능하고, 그 나머지 또 질쎄라는 장비가 하나 있어요. 이거는 그 점막보다는 조금 더 깊은 층에 열을 가해서 탄력을 증가시키는 장비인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통증도 거의 없고 일상생활 바로 가능하고, 또 잠자리도 뭐 다음날부터는 항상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쓰고, 또 최근에 이제 나온 장비 중에서는 비비브라는 장비가 나오게 되는데, 저희도 실질적으로 굉장히 지금 비비브 장비를 많이 선호를 하고 있고, 또 많은 환자들이 와서 시술을 받고 있습니다. 이 장비도 마찬가지 그 점막 밑에 층에 콜라겐 생성을 증가시켜줌으로 인해서 굉장히 시술 후에 우리가 환자들한테 설명할 때 굉장히 빵빵해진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만큼 직후에 봐도 안에 탄력도가 빵빵해지면서 굉장히 증가되기 때문에 남자분도 굉장히 만족을 하고 여자분도 굉장히 만족하는 장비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환자분들 오시죠. 그러면 과연 나한테 맞는 시술이나 수술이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나한테 맞는 시술이나 수술에 대해서 한 번 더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